안녕하세요 여러분, 귀여운 친구입니다. 오늘은 이백만 원대 중고차로 인기 많은 에스엠 파이브 임프레션 차량인데요. 아직 현역이죠? 일 년 전쯤 올렸었는데 조회수가 사십팔만 회로 사랑받은 영상 반대편 작업을 간단히 보여드릴게요. 활대링크랑 활대고무를 교환하면 승차감이 의외로 좋아집니다. 자가 정비가 비교적 쉬워서 싼 마이로 승차감을 올릴 수 있죠. 뒤쪽에 조수석 측 활대링크 및 고무를 교환해 볼게요. 콤비네이션 렌치 둥근 부분으로 활대링크 너트 잡고요. 망치로 타격하여 풀어줍니다. 한 방 놓으니 다행히 쉽게 풀리네요. 뒤쪽이라 좀 비좁습니다. 복스 준비하고요. 너트를 잡고 망치로 타격해 풀어줍니다. 너트가 쩔어 붙지 않아 다행이네요. 깔깔이로 바꿔 걸고요. 너트를 쉽게 풀어줍니다. 활대링크의 역할은 차체의 좌우 진동을 막아 수평을 유지하는 장치입니다. 쉽게 말해 차의 쏠림을 억제시켜주는 막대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밑에 너트 풀었고요. 위쪽은 전동 라쳇으로 풀게요. 활대링크는 차체 쏠림 방지, 수평 유지, 승차감 상승, 타이어 접지력 유지 효과가 있습니다. 상태가 안 좋으면 요철 넘을 때 소리가 나고요. 하체 소음의 주원인입니다. 위쪽은 꺾이는 flexible 타입 복스로 연결해 풀었어요. 순정 잡기로 lower arm 밑을 받쳐서 올릴게요. 올리는 이유는 활대 링크를 쉽게 빼기 위해서입니다. 저렇게 안 하면 활대 링크가 끼어서 잘 안 빠져요. 너무 올려서 잘 안 빠지네요. 헐. 조금만 내릴게요. 높이를 맞추니 쉽게 빠집니다. 활대 링크는 탈거한 상태고요. 활대 고무를 탈거할게요. 너트 두 개 풀면 됩니다. 클램프 빼고 활대 고무도 빼줍니다. 신품 활대 링크 장착할게요.
신품 활대링크는 볼 조인트가 빡빡해서 미리 방향을 잡아 놓아야 쉽게 끼울 수 있어요. 요리조리 맞추다 잘 들어갔고요. 너트 잠궈줍니다. 리어 쪽 활대 링크를 교환하면 주행 시 하체가 쫀득한 느낌을 줍니다. 밑에도 너트 체결해요. 작업 시 가끔 변수가 있을 수 있는데요. 너트가 쩔어붙어 안 풀릴 때는 토치로 열을 주거나 그라인더로 볼트 잘라야 할 수 있어요. 그때는 바로 원복하고 정비소 가야죠. 정비소 가면 쩔은 볼트 해결한다고 추가 요금이 나올 수 있어요. 기어 라쳇으로 너트 잠궈줍니다. 활대 링크 조임 토크는 십에서 십이 정도예요. 그냥 힘껏 조여주시면 됩니다. 활대 링크 교환 시 alignment를 보는지 많이 물어보시던데요. 딱히 안 해도 됩니다. 밑에 다 잠그었고요. 위쪽도 너트 잘 잠궈줍니다. 활대 고무 클램프는 작업이 쉽게 한쪽이 장홀입니다. 처음 탈거했던 방향으로 장착하셔요. 장착 전 내부에 실리콘 그리스 발라주면 소음 안 나고 좋습니다. 활대 고무 잘 끼웠고요. 고무도 오래되면 나중에 삐걱 삐걱 소리 납니다. 클램프 눌러서 장착하고요. 잘 안 들어가면 망치로 톡 쳐도 돼요. 클램프 고정 너트 두 개 잠궈줍니다. 조금씩 너트 잠궈주면 클램프가 들어갑니다. 조임 토크는 오 정도예요. 활대 링크 바꿔서 승차감이 좋아졌고요. 활대 고무도 바꿔서 찌끄덕 삐걱 소리 나지 않습니다. 오늘은 국밥 먹으러 왔어요. 칠천 원짜리 모든 국밥 나왔고요. 요즘같이 더울 때는 뜨끈한 국밥으로 속을 따뜻하게 하는 것도 좋아요. 모든 국밥이라 고기 내장 순대 다 맛볼 수 있어 좋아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